왔다, 오늘은 옷이 좋은디. 거기 서봐. 서있어, 서있어.
또 뭐야?
니도 하나 찍어야지. 서봐.
아,
지금 뭐하고 있냐?
논다.
임용고시 공부한다며.
아니, 놀아.
뭘 놀아, 이 새끼야. 솔직히 이야기해. 이거 다큐멘터리 그거요.
아니, 야, 뭐 창피하게 그런 얘기하냐?
알았어요. 지금 학원 하냐?
어, 학원 근데 거의 망했어.
우리 학원으로 와. 내가 인수해줄게.
알아서 생각해 볼게.
야, 그 친구들한테 남기는 메시지.
어, 잘 먹고 잘 살고 결혼 안 하는 사람들 빨리 결혼하고 나 좀 도와주라.
어. 어. 야, 뭐 이야기를, 네 스펙을 이야기를 하고 도와주라 그래야지, 이 새끼야. 재산 얼마 있어?
재산 없으게 도와주라 그러지.
연평 안에 오천동에 땅 많잖아.
땅이 뭐, 야, 그 농산지 땅이 뭔 돈이 된대.
몇 평? 어? 아, 오천동 땅 몇 평 있냐?
아, 그건 밝힐 수 없다.
씨발놈이. <laughs> 새끼 졸라 부자여, 이 개새끼.
<laughs> 세금 추적 들어.
나 10,000평만 주라 해. 빌려주라 해. 동창회관 만들게, 이 개새끼야.
동전. 야, 씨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미안. 잠깐.
아, 제발.
아, 일단 다 정식으로 해봐.
뭘.
친구들한테 메시지.
그래, 다들 행복하고, 다들 집안에 평안과 안녕이 있길.
응. 응. 대환아, 대환아, 이리 와봐. 이거 한 번만 들어줘. 같이 화이팅 한번 하게. 여수고 40일에 화이팅 하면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자. 니가 선창해. 여수고 40일에 화이팅 하면 화이팅 화이팅. 예?
여수고 40일에 화이팅! 화이팅!
아이씨, 다 해. 잘, 다 할게. 여수고 41에 화이팅!
화이팅!